프리링? 혹시 그 아이디 아니야? 3시간 동안 퍼블 당한.
나 알아?
유튜브에서 본 것 같아. 맞나?
아니야.
아니야?
그런 적 없어. 오늘 시작했거든.
오키 오키. 일단 나 인포 걸리면 넌 퍼블. Wow. Impostor. <laughs> 오랜만이다 프리링. 아우 느려. 아우 느려. 오랜만이야. 근데 유치가 왜 나를 따라오죠? 아, 죽이려고 했. 야야야, 니가 거기서 나와버리면 내가 좀 난감하잖아. 오야, 이속일 오랜만에 하니까 당황스럽다잉. <laughs> 왜 이렇게 느린 거 같냐? 자, 노란색 아마 창고에 있을 것 같아. 아, 전기실에 있을 것 같아요. 어디로 갔냐? 아, 죽여야 되는데. 아, 빨리 노랑 죽여야 되는데 이속이 너무 느려. 어디?
산소와.
헐, 산소 앞이라고? 나 딱 강해 미션하고 내려왔는데?
난 그쪽 근처도 안 감.
노랑아, 너 항해실에 있었잖아. 처음에 우측 동선이었고.
처음이잖아.
하긴 그러네. <laughs> 나도 완전 처음에 가고 그 뒤로 안 감. 쟤 왜 저래?
관종이야.
일단 킵하고 뭉치자.
킵하고 뭉치자. 아, 프리링 죽여야 되는데 각을 못 잡고 있어. 이속이 1이라도 좀 불편하네. 자, 일단 문을 닫고요. 일단 저는 무조건 프리링을 죽일 거예요. 무조건이요. 어떻게든요. 죽이고 말 거예요. 자, 일단 지도를. 아우 느려! 아우 느려! 혹시 의무실에 이 정도면 경큰데? 너무 빠른데?
주가 썰었다. 주키 좀.
킵하자. 속도 봐서 주황이 인포일 듯. 한마디 쳐. 오케이. 보라색은 왜 나 찍은 거야? 자, 이제 프리링아! 간만에 내가 퍼블은 못했지만 추억을 되살릴 시간이다. 어디로 가는지 봐야겠어요. 일단 경기실로 갔네요.
저기 있군.
그리고 안녕 프리링! <laughs> 피크리 왔죠? 여기서 보라색도 썰어요. <laughs> 그리고 전기실 전등을 한번 꺼주고요. 지금 시민이 2명 남았거든요. 혹시나 빨리 꺼진다면 바로 전기실 문을 닫아버릴게요. 여기서 또 초록을 죽여요. <laughs> 아. 오우, 한 턴에 다 죽여버렸네.
깜장이 나쁘다. 나 목 돌려 죽임.
미안해 프리링아. 내가 전생에 프리링한테 지은 죄가 있긴 한데 어쩔 수가 없어. 나 나쁜 사람인가봐. <laughs> 한 번만 더 걸려줘라. 펍을 못한 게 지금 좀 한이다. 아, 안 걸렸어. 까비. 하지만 시민이지만 프리링이 인포일 수도 있거든요.
안녕.
프리링이 저 인포일 가능성 큰데 이거? 처음에 여기 다운로드 하러 갔는데 너무 빨리 내려왔어요 지금. 8초거든요. 아시죠 여러분? 프리링 인포 같아요. 내가 볼 때 인포임. 프리링한테 죽을 수 없어. 오? 빨강 backstep? 어디?
전기실 앞 민트입니다.
왜 민트야? 전기실 4명 있던데?
나 아니야. 니네 지금 나 호구로 보니? 연두야, 네가 정확히 전기실 앞에서 보라 죽이는 거 봤어.
뭔 상황이야? 난 솔직히 빨강이랑 노랑 의심 중이거든? 빨강 backstep하고 노랑은 미션 하는 척만 하고.
보라가 민트랑 같이 가는 거 봄. 민트 달고 연.
주황아, 민트라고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?
나 인포인데 중간에 의심만 아니야. 그냥 킵하고 미션해.
연두인가 뭐지? 나 인포인데라는데? 어 맞네, 연두 인포네. 자, 그 다음 이러면 유력한 용의자 노랑입니다. 제가 생각하는 유력한 용의자 노랑이거든요.
안녕.
오, 온다 온다 온다! 얘 온다 온다! 전등 껐어! 도망가! 안돼, 프리링한테 죽을 순 없어. 도망가. 제가 볼 때 거의 무조건 노랑인 것 같아요. 어?
오호라. 원자로의 시체거든? 이거 노랑 아니었네? 전등 꺼질 때 노랑이랑 나랑 우측이었거든? 빨강아, 동선 좀 얘기해볼래? 그리고 민트 너 왜 전기실에서 전등 빨리 안 켜고 있어? 혼자 있던데? 빨강아, 동선 얘기해봐. 지금 위치 말고. 민트야, 넌 어디에서 전기실 온 거야? 대답을 안 해주네? 나는 빨강감. 과연 민트는 투표도 안 했네? 역시 내가 노랑은 오해했네요. 아까 backstab 했을 때 날 죽이려던 거였어. 좋았다.
침프림.
아니, 침풀이 아니라 그냥 너 같던데? <laughs> 인포 잡으려는 의지도 없고 대답도 없고. <laughs> Wow. Impostor. 자, 동선부터 봐야죠. 좌측 동선 아무도 안 갔고 다 카드 하는 척. 우리 인포도 좋아. 국룰이지, 카드 하는 척.
넌 못 지나간다.
아, 뭐야. 여기서 죽이면 어떡해. 여기서 죽이면 어떡해. 어디?
경크요. 바로 노랑입니다.
이유는?
신고 안 했습니다. 노랑.
노랑이 리포됐는데?
갈색이가 시체 쪽에서 내려왔어.
갈색이 시체 쪽에서 내려갔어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걸렸다고 생각해서 나간 건가? 난 킵한다. 검정 못 믿겠어. 아, 노랑 죽었네. 아. 검정아, 내가 널 벌하겠다. 이 감추충. 내가 널 벌하겠어.
저기 있군!
내가 널 벌하겠어, 검정아. 검정아? 노랑 아니잖아, 검정아. 노랑아, 봤지? 노랑아! 내가 노란색을 많이 아껴!
검정 죽음.
검정 죽었어? 꽃이다, 임마. <laughs> 감추 꽃이다. 노랑아, 내가 널 항상 막 죽이고 괴롭히기만 하는 거 아니야. 봤지? 이거 한 명 잡아야 돼. 5명이야, 우리. 핑크, 나, 빨강 의무실이었어. 초록, 파랑 중 한 명인데?
보라 핑크 중 하나야.
파랑 아니라고. 보라랑 핑크다.
파랑이냐? 초록 파랑인가 본데?
나 의무실에 있었음. 파랑 보고.
누구 투표했어?
나 빨리 가자는 대로.
나 파랑 가봄. 미안하다 파랑아. 이렇게 되면 끝나고 나서 초록이 당황하겠죠. 초록이 파랑의 인포라고 뜰 거니까. 초록도 인포인 듯. 초록 매우 당황하겠죠 지금? 빨강은 확시고. 이러면 그냥 이모 눌리면 되겠는데? 초록아 유언 좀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나갔어!
초갈까?
응.
이런 100% 초록이지. 초록 나갔어 근데. 아, 이러면 난감한데? 뭐야, 초록 나간 거야? 초록 인포 아니었네? 빨강은 확시면 핑크네? 와, 핑크였네. 개소름. 아. 그래, 나였어. <laughs> 헤헤. 검정아, 감투 좀 심하더라.